25년 동안 30번을 넘게 이직한 바로 그놈입니다. 이게 이직과 취업을 하려고 하다 보면 이제 이게 참 내 그 걱정도 많습니다. 그렇죠? 도대체 어디로 가야 될지, 또 이 가는 길이 맞는지, 뭐 하는지, 내가 이게 뭐 하는 짓인지라고 생각, 고민도 많습니다. 저는 제가 이제 제 목소리와 제 얼굴이 참 마음에 안 듭니다. 그래서 저는 녹화를 하고 난 다음에도 다시 제가 듣기를 안 하거든요. 듣기를 안 하기 때문에 이제 어떨 때는 발음이 좋았다가 발음이 안 좋았다가 참 컴플렉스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도대체 내가 잘하는 게 뭔지 또 내가 뭘 하고 싶은지 난감할 때가. 그래서 오늘 한번 어디로 가야 될까를 가지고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자, 길은 잃어도 사람 잃지 말아라. 제가 참 좋아하는 말이어가지고 참 잘 써먹습니다. 참 많이 기억에 남고. 그래서 내가 어디로 가야 될지 몰랐을 때 그때 이제 사람들을 하나하나 제가 네이버 메모판에다가 적기 시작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 또 나를 좋아해 줄 것 같은 사람들을 한번 메모판에다 쭉 정리를 해둡니다. 그러다가 한 명 한 명 또 지우고 또 새로 쓰고 이렇게 이제 메모판에다가 저는 사람들 이름을 쭉 써봅니다. 누구누구 썼다가 아, 이 사람 아닌 것 같아? 다시 지우고 지우고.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과 또 나를 좋아하는 사람, 내가 좋아하고 나를 또 좋아해 주는 사람, 이 세 부류를 한번 나눠보세요. 이래 보면 참 어떨 때는 슬프기도 하고 어떨 때는 기쁘기도 하고 그래요. 슬플 때는 이제 아, 나를 좋아해 주는 사람 없는 것 같아. 내가 좋아하는 사람 많은데 라고 해서 슬픈 거고, 생각보다 나를 좋아해 주는 사람이 많네. 이 사람은 나도 좋아하고 그 사람은 나를 좋아하고 있는지 한번 그렇게 메모판에다가 적어보시고 하나하나 지우고 또다시 쓰고 이걸 그냥 반복하고 있거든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렇게 30번 넘게 이직할 수 있었던 것들도 바로 사람이거든요. 어디 제가 정식으로 어디 회사에다 인사팀에다 이력서를 집어넣고 해가지고 입사한 경우는 제 기억으로는 없는 것 같아요. 제 기억이 없으면 없는 게 맞을 겁니다. 결국은 사람 추천이었어요. 사람 추천이거나 열심히 저도 일 잘하고 있는데 다른 회사 전화 걸려와가지고 같이 좀 일 좀 해봤으면 좋겠다. 무슨 일요? 이런 이런 일을요. 라고 했을 때 결국은 그게 또 사람이었었거든요. 사람이 사람을 추천하고 사람이 사람을 추천했을 때 가장 또 책임감과 책임감을 느끼고 또 열심히 일을 하게 되더라고요. 자, 길은 잃어도 사람 잃지 마라. 이게 농단이란 말이 있습니다. 농단. 이 농단의 말이 언제부턴가 이제 왜곡됐죠. 그죠? 농단하지 마, 농단하지 마. 좀 안 좋은 말이죠. 그죠? 근데 원래 농단의 말이 이제 예전에 있을 때는 조선시대 상인들 사이에서 이게 되게 유명했단 말이랍니다. 농단이라는 걸 사진을 찾아보시면 산 꼭대기 정상에 올라가서 아래를 내려본다. 그 산 꼭대기 정상이란 말이 농단이란 말이에요. 원래 뜻은요. 그래서 조선시대 상인들이 이제 요즘 너무 장사가 안 돼라고 답답해할 때 그때 이제 농단이라 해가지고 산 정상에 올라가서 딱 아래를 쳐다보면 어느 쪽에 불이 많이 켜져 있는지를 보면 아, 이 동네는 요즘에는 요러요러한 분야가 장사가 잘 되는구나 라는 걸 알고 그럼 내가 사업을 상품을 업태를 변경해야지 라고 생각한답니다. 우리가 서울 강남 지나가다 보면 이제 불 많이 켜진 곳이 있고 또 불이 좀 꺼져 있는 곳이 있고 일찍 문 닫는 곳이 있고 막 곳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그런 쪽으로 해가지고 이제 지금 현재 잘 나가고 있는 분야가 어딘지를 알게 된답니다. 마찬가지로 답답하고 힘들 때 이직을 한번 생각하겠다, 취업이 잘 안 된다, 뭐하고 할 때 등산 한번 해보십시오. 이렇게 말하는 저도 등산을 좋아하진 않습니다. 마음은 항상 있지만 등산을 안 하지만은 산 정상에 올라갈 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산 정상은 잘 안 올라가는데 가끔 마음 답답할 때 사람이 많이 오가는 곳에 서서 한참을 지켜봅니다. 하다못해 이제 지하철을 타러 갔다가 지하철을 안 타고 지하철 그 안에서 이제 지하철 왔다 갔다 하면 사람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 벤치에 앉아가지고 지나는 사람들 얼굴 쳐다보거든요. 그리고 보면 저 사람들이 각각의 살아가는, 열심히 살아가는 그런 모습들이 보여지더라고요. 그렇게 함으로 인해가지고 저도 좀 더 경각심을 느끼고 하는 그런 때가 있거든요. 자, 갈 곳이 안 보이고 힘들 때는 산 정상을 한번 올라가서 아래를 보시거나 지나가는 많은 사람들을 한번 보거나 이렇게 하는 것도 저한테는 분명히 도움이 됐습니다. 예, 농담 보면 교활한 사내가 가장 좋은 자리를 차지해 이익을 차지하던 이런 식으로 안 좋게 되어 있죠, 그렇죠? 그런데 이제 이거는 이런 이제 좀 왜곡돼서 나온 것들이고 원래 조선시대 그 상인 세계에서는 산 정상에 산 꼭대기란 말도 같이 포함되어 있는 말입니다. 농담. 누군가에 물었다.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요? 실제 제가 물어본 적이 있어요. 참 일이 잘 안 될 때. 제 후배였죠. 제 후배한테 물어봤더니 그 친구가 아주 심플하게 말하더라고요. 아, 그거는 잘 될 때까지 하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이제 이놈 새끼야, 이게 뭐 놀리나라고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맞는 것 같아요. 정말 잘 될 때까지 해봤느냐라고 본인 스스로한테 반문해 보시면 항상 우리는 최선을 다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죠? 근데 정말 최선이 다할까? 내가 한 게, 내가 할 수 있는 거 전부 다 한 게 맞을까?
좋은 말 있더라고요. 도자기가 다 구워질 때까지 주인은 끓이지 않듯 때가 될 때까지 끝까지 기다리라. 끝까지 해라. 그런데 우리는 항상 가장 중요한 고비에서 아우 힘들어요. 더 이상 못하겠어요. 그랬을 때가 거의 정상에 왔답니다. 바로 딱 종이 한 장만 뚫으면 되는데 그걸 종이 한 장 그거를 뚫지 못하고 거기서 좌절하는 경우가 많다 하더라고요. 포기하지 마시고 잘 될 때까지 한번 끝까지 해보세요. 취업도 이직도 마찬가지로 조급한 마음 갖지 마시고, 당연히 조급하죠. 저도 30군데 이직해 왔기 때문에 다 압니다. 이렇게 뭐 조급하지 마라 그러면 아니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하겠지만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진짜 끝까지 포기하지 마십시오. 그냥 잘 될 때까지 하라 라는 좋은 말입니다. 10번 찍어 안 넘어간 나무 없다. 아유, 10번 찍어도 안 넘어가던데요 하지 마시고 진짜 10번을 제대로 찍어봤느냐, 설렁설렁 찍어봤느냐. 제가 이력서와 자소서 가지고 10번을 했죠. 그죠? 혹시 안 보신 분들 한번 보십시오. 진짜 제대로 찍어봤는지, 이력서, 자소서를 가지고 내가 진짜 10번을 노력을 해봤는지 아닌지. 이 노력은 단순히 시도만이 아니에요. 이력서 접수했다 한 번, 두 번 접수했다 두 번, 이런 식이 아닙니다. 진짜 한 번, 두 번, 세 번을 했을 때 그만큼의 내가 최선을 다해가지고 했는 건지 스스로 반문해 보시면 아닐 수도 있습니다. 10번 찍으면 반드시 10번째에 찍히더라고요. 나무는 넘어지더라고요. 입사가 가능했습니다. New job, old job. 경력직이라 그러면 한번 성장 제안서를 업체한테 제안해 보세요. 제가 입사를 하면 이런 식으로 있어서 이 회사의 성장을 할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신규 조직을 제안해 보세요. 저 같은 경우도 이제 회사 이직하면서 신규 조직, 일례로 전략기획실이 없던 아가방에 전략기획실을 만들어 보시죠. NHN 고도에 전략기획실이 없었는데 전략기획실 만들어 보시죠. 이런 식으로 써가지고 신규 조직을 제안을 했습니다. 그 신규 조직은 이런 식으로 구성해가지고 이러이러한 역할을 하시면 됩니다 해가지고 저는 성장 제안서하고 신규 조직을 제안해서 입사한 경우가 몇 번 있습니다. 경력직이라 그러면 한번 시도해 볼 만합니다. 세상 살다 보면 웃기가 참 많이 힘듭니다. 내가 웃어야 고객도 웃는다. 옛날 어느 날 이제 제가 개그 콘서트를 이제 우리 애들하고 보고 있었는데, 개그 콘서트 잘 기억 못 하시겠죠, 젊으신 분들은. 근데 제 나이 또래는 참 좋아합니다. 매주마다 개그 콘서트를 보면 일주일에 이제 끝이 나고 새로운 아우 지겨운 월요일이 시작되는. 그래서 개그 콘서트가 주말의 마지막 즐거운 시간이었죠. 그죠? 근데 우리 아들 한번 묻더라고요. 아빠 뭐 화났어라고. 걔가 콘서트 보면서 화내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죠? 그 재밌는 거를, 그죠? 어느 순간에 남자고 여자고 나이 40 지나면 차 운전하다가 룸미러를 보면 인상 쓰고 있는 내 모습이 봅니다. 내 얼굴이. 저는 화나는 것도 없고 짜증나는 일도 없는데 룸미러에 비친 내 얼굴은 화를 내고 있는 모습이더라고요. 웃는 연습. 매일 아침 거울 보시고 머리에 젤만 바르지 마시고 한번 크게 웃는 연습, 표정 한번 해보십시오. 결국은 내가 웃어야 고객도 웃는 거예요. 내가 웃지 않는데 고객은 웃겠습니까? 나부터 웃는 연습 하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변화는 성공의 기회입니다. 변화 시도해 보세요. 내가 변화해야 될 부분이 뭔지, 어떤 부분을 변화돼야 될지 한번 체크해 보시고 분명히 내가 변화되면 그게 곧 나의 성공으로 이끌어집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혼자 말하지 말고 같이 말하세요. 제가 눈이 강조하지만 잘 들으시고 잘 말하세요. 절대 내 혼자 말로 해서 나한테 내 말에 긍정을 이끌어내지 마시고 내 말과 너의 말의 공감. 이거는 면접 볼 때도 마찬가지고 기업과 나, 또 기업에 근무하시는 여러분들은 기업과 고객 서로 서로가 통해야지만 됩니다. 아무리 우리 좋은 제품, 상품, 서비스 많은 기업들을 만나보면 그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제품, 우리 서비스는 참 좋은데 고객들이 안 사. 그래 참 힘들어. 참 이상해. 참 좋은데, 참 좋은 게 맞습니다. 제가 보기에도 그 제품이나 그 상품이 질도 좋고 다 좋은 것 같아요. 모든 제조업체들은 자기들이 만든 제품을 항상 프리미엄 좋다, 품질 좋다 다 그렇게 믿습니다. 믿기 때문에 그걸 만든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그 좋은 제품과 서비스를 고객하고 어떻게 커뮤니케이션 포지셔닝 시킬 것인지 고객하고 통이 안 된 거겠죠. 그죠? 혼자 말한 거겠죠. 그죠? 같이 말할 수 있는 방법을 배워야 됩니다. 고객한테 어떻게 메시지를 던져야 될 것인지 또 고객 어떤 포인트로 잡아야 될 것인지에 대한 마케팅. 마케팅 얘기하는 거 다음에 마케팅 한번 유튜브 해야 되겠네요. 제가 박사과정을 이제 마케팅을 전공했는데 마케팅 참 좋아합니다. 예, 다음에 마케팅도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예, 오늘 고맙습니다. 예, 건강한 하루 보내십시오.